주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단지 건강이나 부나 명예나 화목한 관계가 아니에요. 오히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것, 그 일체의 비결을 배우는 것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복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 여러 가지 극심한 상황의 변화 가운데서도 변하지 않는 복을 누릴 수 있느냐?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서 그 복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4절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탄탄대로를 걸을 때도 그렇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때도 그렇고요. 전혀 요동하지 않는 사람, 그게 진짜 형통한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이잖아요. 왜 그 복을 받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가까이에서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여러 가지 혹은 관계적인 복을 누린다고 해서 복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계속해서 모든 상황 가운데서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정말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